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다음 달 세 번째 비행에 나섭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다음 달 24일 오후 6시 24분을 누리호 3차 발사 예정 시간으로 결정했습니다. 기상 등의 일정을 고려해서는 5월 25일부터 31일까지 일주일을 발사 예비일로 설정했습니다. 이번 누리호 발사는 두 번째 시도 만에 발사에 성공한 누리호의 기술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반복 실험의 일환입니다. 민간 기업으로의 기술 이전을 위해 체계종합기업으로 선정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참여한다는 점에서도 이전 발사와 차이가 있습니다. 위성 탑재체도 1, 2차 발사 때와는 달라졌는데요. 카이스트 인공위성연구소가 개발한 차세대 소형위성 2호가 주 탑재 위성으로 실리고 큐브 위성 7기도 부탑재 위성으로 우주행에 동참합니다. 현재 누리호는 1단과 2단의 단간 조립을 완료하고 각종 성능 시험을 진행 중입니다. 3단부에 탑재하게 될 8기의 위성도 최종 환경 시험 등을 마친 후 다음 달 초 나로 우주센터로 입고됩니다. 이종호 장관이 현장을 찾아 연구원을 독려하는 등 과기정통부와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50여일 앞으로 다가온 발사 준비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김진양입니다.